안녕하세요. Hanalman의 골병 20대 대표 정하늘입니다. 와, 오늘은 제가 이제 자다가 그 발바닥이랑 종아리에 자꾸 힘이 들어가고 근육이 빡 힘들어가지고 아파가지고 깨거든요, 맨날. 그것 때문에 하지정맥류 그 체험의 기회가 있어서 오늘 제가 신청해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메디플러스 세종병원이에요. 인천에 있고 계양구에 있습니다. 한번 받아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선 20대 여성한테도 많이 있을 수 있는 질환인 하지정맥류 관련해서 한번 진료도 보고 검사도 해보고 운동법도 알아볼 거예요.
네.
우선 우리 병원의 자랑 국제진료센터부터 먼저 보실게요.
아, 네.
여기는 저희 국제진료센터라고 외국인 환자분들을 케어하는 센터고요. 저희는 8명의 러시아 코디네이터와 1명의 몽골 코디네이터 그리고 1명 중국 코디네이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실게요. 영상들 저희가 활용해가지고 환자분들께 많은 정보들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Наша больница называется Международный медицинский центр. Если вы заболеете, обязательно сюда приходите, потому что эта больница очень хорошая, замечательная, очень хорошие сотрудники и еще хорошие врачи. Мы все ждем вас. Приходите!
Раз, два, три.
Прилетайте сюда, здесь очень здорово и взрослым, и детям. Да, Вовчик? Тебе здесь нравится? Да? Скажи, здесь круто!
저희 하지정맥류 검사 관련해서 체험하러 왔는데요. 저희 한번 원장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혈관외과 전문의 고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높은 걸 가끔 신다 보니까 붓고 좀 아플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아, 네. 잘 오셨어요.
네.
자, 일단 통상적으로 저녁에 많이 부으세요? 아니면 아침에 많이 부으세요?
저녁에 주로 많이 부어요.
저녁에 주로 많이 부으시고, 자, 자다가 갑자기 잠을 깰 정도로 통증이 있다거나, 내지는 다리에 피부 색깔이 변했다거나 튀어나와 있는 혈관이 있다거나 그런 게 있으세요?
네. 네. 자다가 깰 정도로 통증이 심할 때가 많아요. 발바닥이랑 종아리 쪽에.
아, 그래요?
네.
일단 지금 말씀하시는 부분은 다리 통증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혈관외과적인 질환은 크게 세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음,
첫 번째는 동맥, 두 번째는 정맥, 세 번째는 임파선 질환이 있을 수가 있고요.
음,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젊은 여자분들, 오랫동안 서 있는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들, 임신을 경험했던 사람들, 자궁 안에 혹은 골반 쪽에 수술을 경험했던 환자들에 있어서 잘 발생할 수 있는 만성 하지정맥 기능 부전이라는 병이 있어요.
네. <laughs> 이 나이에.
<laughs> <laughs> 말이 너무 어렵죠? 통상적으로 하지정맥류라고 알고 계시는 질병의 큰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는 질병들이고요. 이 질병을 알아내기 위해서는 본인의 주관적인 증상과 함께 저희가 초음파 검사, 육안적인 검사, 그리고 필요하다면 혈액 검사와 CT도 같이 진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정맥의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이 심해 보이진 않습니다만 통상적으로 하지에 증상이 있는 분들이 이제 3mm 이상 경우에서는 증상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네. 네. 네.
지금 많이 심한 거는 아니고 정맥 판막의 기능 부전이 살짝 있는 상태이기는 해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짜게 드시면 안 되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아, 네.
네.
<laughs>
<laughs> 그리고 혹여라도 지금의 상태가 약물적 치료만으로도 반응이 없다라고 하면은 그런 경우에 스타킹을 신는 것들, 주무시기 전에 소파 위에 올려놓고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하는 자세들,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다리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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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 예방시킬 수 있고 완화할 수 있는 그런 운동 방법 같은 것들 알아보실 건데요.
네.
물리치료실로 가볼게요.
아, 네.
네. 이쪽에 잠깐 앉으실게요. 이제 이쪽에 하지정맥류 관련돼서 운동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제 잠깐 누워보시겠습니다. 네, 우선은 이제 누워서 하실 수 있는 운동, 그 다음에 이제 앉아서 하실 수 있는 운동, 그리고 서서 하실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릴 거고요. 이제 누워서 하실 수 있는 운동에서는 첫 번째로 이제 발목을 같이 양쪽 발을 동시에 올렸다가 천천히 이제 약 3초에서 5초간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쭉 내리시고요. 베개를 한번 베개 하신 상태에서 이쪽 베개를 이제 꾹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꾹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제 이쪽 발이 자연스럽게 좀 끼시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한 7초 정도, 5초에서 7초 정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쭉 오셨다가 한 번 더 뒤로 가시는 거, 이 정도까지. 다시 오셨다가 뒤로 가시는 거, 요렇게. 그 다음에는 한 번 더, 둘. 요거는 뭐 허리 운동에도 도움 되시니까요. 네. 허리 운동도 천천히 배꼽 뒤꿈치 들어주세요. 조금 더 씌워서 하실 수 있으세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진료도 보시고 재활치료과에서 하지정맥류에 필요한 좀 운동법이나 아니면 예방법, 완화법 오늘 받으셨는데 어떠셨나요?
이게 처음에 원래 체험 목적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뭐 와가지고 뭐 까딱까딱까딱 하고 가면 되겠지 했는데 이거 와서 알고 보니 내가 환자였다니 싶기도 하고 근데 운동도 무기 없는 것 같고 되게 잘 봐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했습니다. 최고였어요. 저 서울에 살고 있지만 진짜 이쪽으로 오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마음에 드신 거시죠?
네, 맞아요.
자주 와주세요.
감사합니다.